우와. 우와, 비주얼 봐.
알타리무. 다음에 간식 사올게. 미안해.
와, 이 짜장면도 파네. 야, 이 집 맛집 아니야?
피자 맛집일 것 같아.
이렇게나 많이 뿌려?
그런 것 같아. 역주행을 해버렸네. 이렇게 먹어도 되나? 오! 삼겹살 이렇게 생긴 게 처음 봐, 이거. 우와. 찰져. <laughs> 오오오오, 와, 야, 진짜 무거워.
뭐지? 내가 뭘 본 거지?
우와, 진짜 크다.
딱 보니까 갈비네.
비 내리는 거리에서.
우와, 비주얼 봐.
야, 이거 대박이다, 진심.
대박이다 진짜.
좀만 더 굵게 할게.
좀 튀겨질 것 같은데.
예.
꺾여란 말 방금 전에 했는데 금방 까먹으셨나 보네.
이 정도면 되지?
네네네.
오케이. 저 손목 빠질 것 같아요.
양으로 먹어요. 그거 그냥 통으로 먹을까요? 그러면?
다음 미나리.
우와.
야, 이거 대박이다, 진심.
대박이다 진짜.
다 왔어. 먹을 수 있어.
와. 고. 와우.
진짜 맛있다.
와.
야,
와. 완전 잘 익었다. 아, 이거.
너무 맛있다 진짜. 껍질이 엄청 바삭바삭하다.
아니, 이게 생각보다 잘 안 익을 줄 알았거든? 근데 손가락이 잘 익었어. 인정?
근데 안 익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익어가지고 깜짝 놀랐어.
응. 내가 방금 좋아하지 않았냐?
뭐 비슷한 말이야.
김치로 먹어요.
알타리 먹으면 안 되나요?
어? 오케이. 알타리무.
와, 진짜 맛있다.
<laughs>
아, 이 집 김치 잘하네. 내가 있어.
아, 방금 <laughs> 어머니가 이거 담그신 거야 이랬는데 내가 했어.
<laughs> 어?
응.
엄마 같이 했어. 김치를 참 잘 만드는구만.
아,
CF 찍으세요?
김치 광고 연락 주세요.
<laughs>
알타리무에 고기를. 와, 와.
야,
일단 여기다가 싹 밥 볶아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.
기가 막히죠.
응.
음.
음.
와, <laughs> 뭐야?
와.
먹고 싶어?
얘네들 고기 줘도 돼요, 근데?
고기 좀 안 먹어. 다음에 간식 사올게. 미안해. 나 쌈 한 번만 더 줘.
제가 만들었어요.
잘 먹겠습니다. 편집자님이 싸준 쌈.
이거 하려면 싸주세요. 근데 이거에서 무슨 약간 시금치라고 이게 치커리걸?
뭐?
드세요. <laughs> 네, 뜨거운 거만 골라 담았어요, 제가.
와, 근데 저기 저녁 주는 거 너무 예쁘다. 한번 보여줄까? 바로 볶음밥 뽑읍시다.
갑시다.
나의 손목 분해.
우와.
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어.
아, 맛있겠다.
네. 오.
아, 진짜 맛있긴 하겠다.
아니, 볶음밥 볶으니까 벌써 해졌어요.
와.
무슨 지금 6시인데 왜 이렇게 껌껌하지? 하나, 둘. <laughs> 이게 뭐야?
이게 왜 이래?
아니, 고기가 굳었는 줄 알았는데 고기가 살아나네 다시.
와, 이거 진짜 맛있다.
아, 진짜 맛있다. 원래 연기는 잘생긴 사람한테 간다 그러잖아요.
아, 형주 쪽으로 연기가 가질 않네.
그래서 전 눈이 안 매워요.
와.
겨울에 한번 이렇게 먹으면 맛있겠다.
아니, 겨울에도 한번 와서 가족분들이나 이렇게 몇 분 초대해가지고 먹어도 맛있겠다.
눈 오는 날에. 얼마나 맛있는 거.
아,
눈 오는 날 이거 어떻게 먹어요? 마무리는 쌈으로?
이게 또 볶음밥에 쌈 싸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. 우와.
또 겁난다.
진짜. 응? 잠깐만. 맛있다.
진짜 맛있었다. 감자. 요건 나무 입가심으로.
동생이 만든 컵이야.
아, 진짜?
아, 직접 만들었다고?
도장.
도예.
원액으로 먹는 거야 원래?
<laughs> 맛있네.
아니 아메리카노 먹는 거 아니었어 우리?
<laughs> 원래 이렇게 장작불 앞에서는 이렇게 진하게 먹는 거야.
이라 커피집에서도 이렇게 안 먹겠다 야.
나 지금 방구만 좀 볼까?
아,
진짜 현재 동물학대라고.
아, 어디 가요?
냄새, 씨.
안.
<laughs> 아, 냄새.
아, 나도 갈래. 아, 진짜.
그렇게 가면 제가 뭐가 돼요 진짜.
<laughs> 아, 진짜 냄새 심하다.
뭔 소리예요? 다 이쪽으로 갔어요 이미. 지금 연기 가는 거.
Shock entered mine. You see, baby, the love we shared.